땀난 것 봐.
나도 그건 안 물어봤어. 안 그래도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았어.
네, 스키야키 같은 경우는 일본식 불고기 전골인데 간장 전골이에요. 간이 많이 진하기 때문에 일본인들도 그대로 못 먹어요. 워낙 짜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날달걀을 듬뿍 풀어준 다음에 고기랑 야채를 날달걀 쪽으로 듬뿍 찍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에비후라이 같은 경우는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치킨 소테 같은 경우는 포크나이프에서 썰어서 드시면 되시고 계란 샐러드. 오늘의 디저트는 블루베리 요거트 수제로 준비해서 드시고 살짝 익하시면 드시면 되시고 오늘의 차는 홍차입니다.
아, 네.
실론차. 맛있게 드십시오. 나오실 때 이거 증표 들고 나오시면 되십니다. 도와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